일단 이 동생은 웨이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요번에 살을 조금씩 빼면서 이참에 살 빼는 김에 대회까지 한번 나가보자 해가지고 이제 다이어트를 막 시작한 새싹.
풋내기죠.
네, 새싹 친구인데 웨이트를 한 지 진짜 얼마 안 됐어요.
풋내기라고 볼 수 있죠.
그래서 몸이 그렇게 근육이 많, 그 자리 잡혀 있진 않지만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다이어트하는 과정을 뒤로 남겨보고자 하고. 너가 지금 다이어트 들어간 지 얼마나 됐지?
웨이트 training을 병행하면서 한 다이어트는 한 삼 주 됐고, 그 전에는 그냥 식단만 해서 맨몸 운동으로만 한 달.
음. 음. 어, 한 달.
네.
그럼 식단 지금 어떻게 먹고 있어?
저는 햇반으로 탄수화물을 먹고 닭가슴살
음. 음. 그래서 이제 동생이 먹고 있는 거는 끼니당 탄수화물 백구십 그램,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정도 먹고 있고, 한 끼는 닭가슴살 백 그램만 먹고 있고, 그렇게 세 끼를 먹고 있고, 이 주 동안, 삼 주 동안 이제 이 킬로그램를 감량한 상태인데 대회까지 며칠 남았지?
오십팔 일 남았네요.
디 오십팔 일.
디 오십팔.
오케이, 가보자.
Let's get it. 유산소 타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등 운동 한 1시간 반 정도 한 후에 지금 사이클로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.
지금 되게 오랜만에 식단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제가 지금 대회가 원래 팔월 이십삼일에 예정이 돼 있었는데 대회 전날에 이십이일에 한 달 구월 이십칠일로 연기됐다는 연락을 받고 육 일 동안 폭주 상태에 있었습니다. 제가 오늘부터 다시 이제 이 닭가슴살, 닭가슴살과 오트밀을 이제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어허, 예.
이제 드디어 구 일 남았습니다. 지금은 등을 마치고 이제 유산소 한 시간, 웨이트 후 유산소 한 시간을 지금 타고 있고, 이 유산소까지 끝나면 이제 식단을 먹을 계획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 공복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. 대회는 삼 일 남았습니다. 삼 일. 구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제 대회까지는 이틀이 남은 상태여서 오늘 운동은 이제 가슴부터 하체까지 전신 운동을 한 세 종목, 종목, 이제 부위당 세 종목 삼 세트씩 해가지고 다 끝났고요. 복근 운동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 유산소 하고 있습니다. 이 일 남았습니다. 이 일. 이제 내일입니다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복근 운동이랑 유산소 삼십 분씩 두 번만 타고 포징 연습하고 이제 집으로 귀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얼른 자서 컨디션 조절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열 개 천천히.
드디어 대회가 끝났습니다. <laughs> 다섯 달 동안 너무 길었습니다. 다음 대회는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대회가 끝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. 제가 오늘은 그동안 진짜 서브웨이 먹으면서 먹고 싶었던 서브웨이 쿠키 세트를 사왔습니다.
자, 이제 대회를 마치고 다시 살찐 자로 돌아온 영호 씨를 맞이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대회가 한 달이 미뤄지면서 그때 좀 멘탈이 많이 흔들렸어요.
음.
네. 그래도 거기서 멘탈을 다잡고 완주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제 자신이 기특하다고 생각합니다.
대회 끝나고 나서 몇 킬로가 쪘어?
딱 대회 때가 육십오 킬로그램였거든요.
어.
지금 팔십이니까 십오 킬로그램. 한 달 만에 십오 킬로그램 쪘습니다. <laughs>
어, 다시 포동포동해졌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다시 포동포동해졌네.
이거 모자이크 해야 돼, 모자이크 해야 돼.
<laughs> 그 총 몇 킬로 감량했어?
팔십칠 킬로그램에서 시작해가지고 육십오까지 뺐으니까 거의 이십이 킬로그램. 이십이 킬로그램.
이십이 킬로 빼고?
지금 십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 쪘죠.
어, 그래도 전보단 덜 쪘네요.
요요는 아직 안 왔습니다.
음. <laughs> 네, 이렇게, 어, 처음 다이어트 하면서 대회까지 나가는 영호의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그러면 안녕. <laughs>